대한민국 헌법은 노동의 숭고함과 인간의 존엄을 위한 최소한의 장치로 최저임금 제도를 보장했습니다. 최저임금 제도는 40년 가까이 저임금 취약계층 노동자와 같은 노동시장의 최약자를 보호하고 사회 불평등을 완화하는 한국 사회의 대표적인 안전핀으로 역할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낮은 최저임금 인상률과 산입 범위의 확대 등으로 인해 최저임금 제도의 근간이 훼손되면서 고유한 헌법적 가치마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모자라 정부와 사용자들은 이제 최저임금 차별 적용을 통해 최저임금 제도의 완전한 무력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최저임금 차별 적용은 경제적 불평등을 더욱 악화시키고 한국 사회를 차별과 야만의 사회로 추락시킬 것입니다. 오늘 국회에서 최저임금 차별금지법을 노동 1호 최우선 법안으로 발의했습니다. 한국노총은 업종별 차별 적용뿐만 아니라 수습노동자 감액 적용, 장애인 노동자 적용 제외 등 차별을 조장하는 모든 시도를 완전히 박살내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기본소득당, 사회민주당과 함께 힘을 모아 모든 조직의 역량을 총동원해 최저임금 차별금지법을 현실화시켜 내겠습니다. 오늘의 기자회견은 그 시작에 불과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만약 최저임금위원회가 차별 적용을 밀어붙인다면 최저임금위원회는 지금껏 못한 파국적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봉에 한국노총이 서겠습니다. 한국노총의 명예를 걸고 최저임금 차별 적용을 막아내겠습니다. 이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어떠한 타협과 후퇴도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감사합니다.
간부 조합원 여러분 그리고 국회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인사드립니다. 민주노총 위원장 양경수입니다. 칭! 22대 국회가 개원하고 양대노총의 노동자들이 최저임금의 차별 적용을 막겠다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너무나 뜻깊은 일이라 생각합니다.
최저임금의 차별 적용 대상으로 언급되고 있는 노동자들은 아직 노동조합을 갖지 못한, 그래서 질 낮은 일자리에서 척박한 노동환경 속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들을 위해 양대노총이 무엇보다 우선해서 최저임금 차별 적용을 막겠다는 힘찬 결의를 오늘 다지고자 합니다. 최저임금은 87년 민주화 투쟁의 산물이었습니다. 우리 사회 경제민주화, 노동 현장의 민주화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고 인식했기 때문에 만들어진 법입니다. 그리고 40여 년 동안 단 한 번을 제외하고 차별 적용은 진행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사용자들은 매년 차별 적용을 요구하며 최저임금위원회에서 표결을 거쳐 결정해 왔습니다. 매번 표결을 통해서 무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반복적으로 최저임금의 차별 적용을 요구하는 것은 최저임금의 낮은 인상을 목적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발판으로, 이것을 계기로 노동자들의 임금 인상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본의 탐욕스러운 이윤 추구 활동의 발판이 되는 최저임금 차별 적용을 이제는 종식하고자 합니다. 최저임금위원회에서 논의하고 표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최저임금법을 개정해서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도록 만들자고 합니다. 정부와 사용자들은 해외에서도 많은 나라들이 최저임금을 차등 적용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말하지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 해외 사례를 살펴보면 대부분 국가 최저임금보다 상향되는 차등 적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역으로 전국적으로 적용되는 최저임금보다 하향되는 차등 적용을 획책하고 있습니다. 해외 사례를 빗대어 이야기하면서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가공하고 있는 이 현실을 더 이상 반복할 수는 없습니다. 민주노총과 한국노총은 어려운 조건 속에서도 최저임금 투쟁만큼은 튼튼히 공조를 이어왔습니다. 그 이유는 노동자들의 생존을 위해서, 저임금 노동자들의 생계를 위해서 최저임금만큼은 양대노총을 떠나서 노동조합을 갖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떠나서 모두가 함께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최저임금위원들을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사람으로 교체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차등 적용 문제를 예년처럼 표결한다면 결과는 이미 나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차등 적용의 반대를 위해서, 차등 적용을 원천적으로 방어하기 위해서 힘차게 함께 싸워나갈 것입니다.
한 달여 후에 진행될 차등 적용의 결정이 윤석열 정권이 몰락을 가속화시킬 것인지 아니면 총선의 민심대로 정부의 정책이 전환되는 것인지 가늠자가 될 것입니다. 당당하게 힘차게 함께 싸워나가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최저임금 위원들이 그리고 함께 자리해 주신 국회의원들이 무엇보다 우선해서 발벗고 나서야 합니다. 반드시 차별적인 임금 적용 막아냅시다. 그래서 고물가 고금리 시대 노동자들의 생계, 실질임금의 하락을 막아내는 최저임금의 대폭 인상, 최저임금의 일하는 사람 모두에게 적용 쟁취하는 2024년으로 만들어 갑시다. 힘찬 투쟁 함께 하겠습니다. 투쟁!